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횡령, 이른바 특경횡령은 횡령가액이 오억 원이 넘는 경우에 적용되는 범죄로서 같은 횡령이라고 하더라도 중범죄에 해당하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했습니다. 광용씨와 상담을 마치고 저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고소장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입니다. 횡령 등 경제범죄에서는 고소장 등 고소사실의 입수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고소사실을 제대로 입수하지 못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고소를 당했는지, 어떤 부분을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하여야 하는지 아무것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고소장이 확보된 이후에는 해당 기간에 맞는 계좌 내역과 자금 이동 현황을 철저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어떠한 사업이든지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일부 불분명한 자금의 흐름이나 명확히 항목을 규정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부분을 피의자 조사를 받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철저하게 자금의 흐름에서 횡령 사실이 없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우리는 확보된 고소장의 내용에 따라서 광용씨에게 모든 자금 인출 내역을 받았고 해당 인출 내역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불분명한 자금 흐름을 짚어나갔습니다.